그러니까 그 양쪽의 어떤 주장이 있고 양쪽의 어떤 증거가 있을 때 그것을 양쪽을 잘 저울질을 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 국정원에서 문건도 나왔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 문건에는 그 쌍방울이 주가의 차익을 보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문건이 나왔는데 그거는 그 법원에서 인정을 안 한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실은 이 쌍방울 좀 전에 이제 전계완 대표가 좀 전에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쌍방울의 김성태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제 전력을 살펴보게 되면 건실한 사업가라기보다는 이 회사를 저가로 인수해서 주가를 조금 부양시켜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사람처럼 이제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제 그것 때문에 사실은 그 나노스라고 하는 뭐 이제 그 주식 관련해 가지고 북한 광물 산업을 좀 올려서 북한 관련된 사업을 쌍방울이 진출해서 잘 하면 이제 주식이 가치가 올라갈 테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주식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많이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좀 무너져가는 쌍방울 관련해서 본인이 이제 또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또 딴 걸 할 수 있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이 북한의 사례금주로 돈을 보낸 것이다라고 하는 게 처음에 이제 주장되었던 얘기였는데 그게 김성태 회장이 쌍방울 회장이 외국에 이제 도망가 있다가 들어오면서부터 갑자기 이게 그 대북 사업 경기도 지사였던 이 이재명 대표의 경기도 지사로서 대선 가도를 위한 갑자기 방북 자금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타임부터 갑자기 바뀐 거야. 김성태가 들어오면서부터 갑자기 수사의 방향이 바뀌기 시작했고 그와 관련해 가지고 노컷뉴스하고 그다음에 뉴스타파가 국정원 보고서를 근거로 해서 이거는 주가 조작 사건이지 경기도에서 뭐 대북 송금을 해가지고 뭔가 이득 보려고 했던 사건이 아니라는 기사가 계속 나왔음에도 그게 무시가 됐었었죠.
네.
그러다가 노컷뉴스랑 뉴스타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 그 이후에 내부자 A씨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이제 이 검찰과 이 쌍방울에 있는 여러 임원들끼리 모여가지고 계속해서 검찰에서 회의를 하고 특히 이화영 부지사가 저번에 나 연어 먹었다 뭐 했다 했던 그 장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시기는 다른데 그 장소에 나도 갔었었고 그 당시에 이 쌍방울 임원들이 한 대여섯 차례 방용철이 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대여섯 차례 모여가지고 우리 회의도 했었고 검사가 참고인 자격으로 뭐 신문한다고 그러면서 불러가지고 우리를 회동하게 해줬다 이런 얘기도 사실은 해줬었단 말이죠.
네.
그러면서 이화영 부지사가 우리 술 먹고 연어 파티했다라고 하는 그 시기와 다르지만 장소는 똑같은 데서 이런 걸 했다는 그런 그 이제 그림 그린 거는 그 이화영 부지사고 이 A씨라고 하는 내부 고발자는 그림은 안 그랬지만 바로 그 장소를 또 지적을 해가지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림도 다 그렸잖아요. 그 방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게 갑자기 수사 방향이 바뀐 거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 돈을 이화영 부지사가 수수 이제 뇌물했다, 뭐 쌍방울과 관련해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그럼 이걸 왜 대북에 보내줬느냐? 이거는 이재명을 위해서 그랬다라고 하는 이 주장과 관련해 가지고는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을 이제 죽이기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 그 내용하고, 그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국정원 보고서라든가 또 내부자의 폭로라든가 이화영 부지사의 말이라든가 이런 걸 다 종합해서 해보게 되면 갑자기 이재명 대선 후보를 죽이기 위한 방향으로 수사 방향이 틀어졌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쭈르르 사실 나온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언급이 하나도 없고 그와 관련된 증거들은 하나도 인정이 되지가 이제 않은 상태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그렇다면 좋다. 팩트에 근거해서 한번 판단해 보자. 가장 중요한 팩트는 뭐였냐면 대장동에 그 관련해 가지고 본인이 이재명 대표가 그때 선거 나와가지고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대장동을 개발해서 큰 이익을 얻었다라고 했던 그때 KBS 토론이었나요? 그 토론에서 말했던 것이 이제 문제다라고 했고 공직선거법 위반대로 한번 걸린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이제 2018년도에 한번 1심이 있었고 2019년도 9월 6일 날인가 2심 선고가 있었는데 그때 유죄가 나왔었단 말이죠. 그런데 항소심에서 유죄가 나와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정치생명이 모두 끝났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쌍방울에서 이 사람은 나중에 유력한 대선 후보가 될 테니까 300만 불이라고 하는 돈을 나는 줘야 되겠다. 그 쓰러져가는 기업에서. 그럴 리가 사실은 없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반대되는 증거들에 대해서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이쪽 검찰이 주장하는 증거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인정하고 또 이화영 부지사를 구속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외국환 거래법 위반 관련된 영장에도 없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무죄가 나오게 됐는데 또 그거는 또 붙잡아두는 데는 또 유죄가 나오고 만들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좀 모순적인 부분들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노영희 변호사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당시에 이재명 도지사의 어떤 상황도 있고 그 당시 2018년도로 넘어가 보면 오창익 국장님 그때 굉장히 평화 무드가 있었고 그다음에 기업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거기서 우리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꿈이 있겠구나 이런 그 느낌이 있었던 시절 아니에요.
네. 기운이 있다가 문제는 하노이 회담이 있었죠.
네.
그래서 북미 회담이 결렬되면서 갑자기 남북 관계가 묘하게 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노이에서 뭔가 결실이 있었으면 남북 관계도 잘 갈 수 있었는데 하노이 회담 직전까지 정말 분위기 좋았거든요.
네. 그럼요.
문재인 대통령 평양도 방문하고 백두산 천지도 올라가고 9.19 군사합의도 발표하고 뭐 이러면서 굉장히 잘 나가던 측면이 확 꺾이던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노 변호사 말씀을 이어서 한다면 이재명 리스크가 현실적으로 있는 상황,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특별히 이재명 경기도지사라고 해서 특별히 챙겨주지 않는 상황, 그리고 남북관계가 경색되기 시작했던 상황에 기업 사냥꾼 같은 쌍방울에서 이재명의 미래를 보고 이재명 얼굴도 본 적도 없는데 300만 불을 낸다?
네.
아니, 말이라도 듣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네, 더 중요한 건 이재명 지사가 그런 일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밥이라도 먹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다면? 그렇죠.
그 당시에 경기도지사 입장에서 이재명 지사는 그 전부터 계속해서 언론에 안 좋은 식으로 매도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고 계속해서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18년도에도 계속해서 공산법 위반으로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왜 이런 위험한 짓을 합니까? 분명히 자기가 뭔가 꼬투리 잡힐 만한 짓, 특히 쌍방울의 김성태 같은 사람하고 연결해가지고 뭔가를 하게 되면 분명히 검찰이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죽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말 들여다보고 매의 눈이 돼가지고 난리를 치기 뻔할 뻔짠데 제가 만약에 이재명 지사라면 혹은 김미화 씨가 이재명 지사라고 한다면 본인이 그런 위험을 감수하면서 쌍방울하고 손잡고 돈 대신 내줘.
네.
내가 방북할게. 그거 해보겠어요? 스마트팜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화영 부지사 무죄 나왔거든요.
그럼요.
스마트팜 관련해가지고 그런 걸 하겠어요? 그런 추상적이고 그게 나한테 무슨 큰 도움이 되겠어요? 그런데 오늘 그 판결문은 아니 보도자료를 이제 읽어보게 되면 마치 그 스마트폰 관련해가지고 제3자 뇌물죄가 성립되는 것처럼 이재명 대표가 수혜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인정해도 된다는 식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복잡스럽고 이 뻔한 생리를 변호사 출신인 이재명 대표가 모르겠습니까? 근데 그게 너무 이렇게 드러나게 분명한 것인데 그 위험을 감수하고 아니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혹은 내지는 말 한마디 해석을 잘못된 방식으로 했다고 해서 그렇게 달달달달 복귀던 사람이 쌍방울의 김성태가 도대체 누구라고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300만 불 이 사람이 대신 해줘, 500만 불 보내줘, 이 짓을 왜 하겠어요? 상식이지 않잖아요. 그 누구라도 여기 앉는 4명 누구라도 사실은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네.
뭐 상식의 근거에서 판단해 보더라도 그거를 설명할 수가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그런 짓을 왜 하겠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laughs>
위험을 무릅쓰고 자기가 나중에 그 어떤 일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굉장히 조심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대선 후보까지 나서는
그럴 때 조심 안 하는 사람
네.
사람이.
하나밖에 없어요.
누구 있어요?
검사들이요.
그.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